여러분의 구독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울러 회원이 되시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채널 홈피 구독 옆에 있는 가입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뻔뻔한 복덕방입니다. 드디어 올해 상반기 초미의 관심사라는 반짝거리는 분양단지가 다음 주에 나올 예정입니다. 정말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어제 이 일 날짜로 뉴홈 사전 청약 세부 내용을 막판 조율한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구체적인 청약 일정과 분양가는 다음 주에 나오는 것으로 확정이 됐습니다. 특히 이번 뉴홈 이 차 사전 청약은 입지가 민간 분양을 발로 차버릴 만큼 상급지 중에 상급지들이 포함이 돼 있죠. 그래서 역대 공공분양 중에는 가장 큰 매력을 가진 분양단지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게다가 분양가는 주변 시세 대비 최고 육억 이상까지 벌어질 수 있는 경쟁력 있는 가격으로 나오게 되고요. 최근에 노들역, 오금역 부근 아파트들이 엄청난 시세 반등을 기록하고 있어서 이런 기준치는 더욱 벌어질 가능성 높겠습니다. 그러니 잔뜩 기대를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오늘 분양가보다 내일 분양가가 더 비싸다는 말이 현실이 되고 있을 정도로 민간 분양이 가격 부담을 더욱 높이고 있는 요즘, 이렇게 공공분양이 확실한 우회로가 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일단 분양가 산정 작업에서 기존 사전 청약으로 나오는 물량들, 특히 나눔형이 아닌 일반형에서 상당히 의미 있는 분양가 가격대가 나올 것은 확실해 보입니다. 어, 생각보다 가격이 그리 높지 않네 라는 생각이 번뜩 들 정도니까요. 지난번 공공분양 사전 청약에서는 가장 선호도가 높았던 고양 창릉이 평당 천육백만 원 정도로 나왔었죠. 상당히 가격 차별성의 선을 확실하게 그었었는데요. 이제 서울 도심에서 공급되는 공공분양 단가도 충분히 가격 경쟁력을 확보하고 나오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되죠. 여기는 이천이십삼 년도에 나오는 거의 공공분양 대여급이라고 보면 되죠. 바로 노들역 초역세권 수방사부지, 그리고 오금역 초역세권 송파구에서 나오는 성동구치소 부지입니다. 다음 주 확실한 분양 일정 공개가 이루어진다는 소식이 들어와 있습니다. 성동구치소 부지가 미뤄진에 만에 설화들이 많은데 계획대로 진행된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이외에도 하남교산같이 분양이 전무했던 공공택지에서도 많은 물량들이 쏟아져 나올 것 같습니다. 그러니 무조건 입지 대비 가격 경쟁력이 좋은 곳들은 반드시 잡으셔야 된다는 얘기죠. 특히 수방사 부지와 성동구치소 부지는 대체로 육억 이상의 시세 차익을 기대할 정도의 저렴한 가격으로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주변 시세를 보시면 수방사 부지 옆에 있는 래미안 트윈파크 오구 제곱이 십삼억대죠. 그리고 성동구치소 부지 주변에 있는 래미안 파크팰리스도 십사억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주변 시세 대비 칠십 퍼센트라는 기존 잣대가 있지만 그동안 집값이 너무 올랐던 궤적이 있어서 될 수 있으면 하향 추세로 기준을 잡자는 확실한 가격 데드라인을 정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가격의 분양가가 뜨게 되면 올해 상반기 공공분양은 가장 치열한 양상을 보이게 될 겁니다. 제일 먼저 공급이 될 예정인 곳은 바로 수방사 부지, 공공분양 사전청약 일반형이죠. 이번에 이백육십삼 세대 공급, 수방사 부지는 바로 구 호선 노들역이 가까운 곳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노량진역 일, 구 호선이 만나고 있죠. 멀티 역세권이라는 교통환경을 그대로 누릴 수 있는 곳입니다. 도로망도 워낙에 잘 뻗어 있는 곳에 위치해 있어서 올림픽대로 진입이 용이하겠고요. 무엇보다도 한강변에 딱 자리를 하고 있어서 거실에선 액자식 한강 조망 가능하죠. 가장 밀도가 높은 도심의 환경 속에서 가장 서울스러운 한강뷰를 뽑아낼 수 있는 조망 권력 가지게 되는 겁니다. 일단 뭐 한강뷰 나오면 프리미엄은 사, 오억 이상은 얹고 가는 거니까요. 아마 올해 공공분양 사전청약단지 중에 역대급이 될 가능성 높겠습니다. 또 확실히 저렴한 가격대로 진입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다는 점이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가 될 수 있겠죠. 아무튼 토지 임대부 형식이 아니라 개인의 자산 가치로도 손색이 없는 my house 개념이라 실수요자에게는 이보다 더 좋을 수는 없는 곳이 되는 거죠. 당첨 이후에 완벽한 재산권을 행사하는데 전혀 하자가 없는 곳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수방사 부지 뒤를 이어서 바로 릴레이 분양에 들어가는 성동구치소 부지는 별도로 진행되는 공공분양 육백 세대, 여기는 아마 내년 정도에 분양이 될 것으로 보이고요. 일단 사전청약분으로 삼백이십 세대가 먼저 나오게 됩니다. 이것도 수방사 부지처럼 사전청약 일반형으로 진행이 되겠고요. 금리 혜택이 좋은 편이죠. 최저 이 점 일오 퍼센트 금리에 최대 사억 원, 엘티브이 칠십 퍼센트, 디에스알 적용되지 않습니다. 교통환경은 삼 호선 오금역이 그냥 바로 아파트 앞에 직격하고 있는 앞세권, 그리고 개롱역도 가깝고요. 더블 역세라는 확실한 환경 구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송파생활권역의 모든 인프라가 아주 촘촘하게 깔려있죠. 주변 학군도 가까운 편이고요. 청약 자격은 공공분양, 사전청약은 자격 조건, 제일 중요한 일정한 소득 자산 기준 컷 충족하셔야 됩니다. 일단 일 차 컷을 통과하지 못하면 자격조차 되지 않기 때문에 신경 써서 잘 관리를 하셔야 되겠고요. 입지와 가격 면에서 두 곳은 전에도 없었고 이후에도 없을 송파구, 동작구라는 입지에도 불구하고 주변 시세 대비 육억 이상의 차익을 가져갈 수 있는 정말 슈퍼 로또급이라 말해도 될 정도로 엄청난 가격 가성비를 가진 곳이 될 수 있겠습니다.
다음 주에 정확한 청약 일정이 공개될 예정이고요. 차질이 없도록 일정 잘 체크하시고 준비하셔야 되겠습니다. 특히 이번에는 뉴홈 이 차 사전청약 부지들이 대거 공개가 되기 때문에 여기에 집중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반짝거리는 공공분양 이외에도 민간분양도 유월은 거의 대어급들이 기다리고 있죠. 바로 구의역 롯데캐슬 이스트폴 분양 물량이 제일 많아요. 육백삼십일 세대. 입지 거의 뭐 끝판왕이 될 수 있는 곳이고요. 그리고 힐스테이트 이편한 세상 문정 일반 분양 이백구십육 세대 내놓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청량리 롯데캐슬 하이루체 역시도 물량은 백칠십삼 세대로 적은 편이지만 일단 당첨만 되면 뭐 슈퍼급에 가까울 정도로 교통환경이 뛰어난 곳들입니다. 이 세 곳만 집중 공략하셔도 충분히 승부를 걸어볼 수 있는 곳이 되겠네요. 아무튼 유월은 기회의 달입니다. 선택지를 잘 정하셔서 적극 공략에 들어갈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의 부동산 캐리커처 어제 이 일 날짜로 최종 확정이 됐습니다. 아마도 분양가가 육억이 싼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노들역, 오금역, 도합 육백 세대, 분양 다음 주에 정확한 일정 공개합니다. 정말 청약 핵폭탄이 될 만한 이곳들 유심히 잘 체크해 놓으셨다가 도전을 이어갈 수 있길 바랍니다. 당첨이 돼서 진입에 성공하기만 한다면 뭐 그냥 영구불변의 내 집 가치를 소유하게 되는 거죠. 가장 저렴하게 상급지로 진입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응원합니다. 항상 여러분의 길이 꽃길만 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뻔뻔한 복덕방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